가을이 깊어지는 십일월은 초겨울이 시작되는 달이기도 합니다. 가을 특유의 청명한 하늘 아래 단풍과 억새, 밤 산책 등 추운 겨울이 오기 전까지 자연과 어우러져 야외 활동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마지막 시기이기도 하죠. 오늘 여행톡톡은 십일월 가볼 만한 국내 여행지 아홉 곳을 선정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십일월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이 펼쳐지는 가을 명소까지 엄선해 소개해드릴 테니 참고하여 추천 여행지를 다녀와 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여수입니다. 십일월 여수에서는 전국 삼 대 불꽃축제로 손꼽히는 여수 불꽃축제가 십일월 팔일 개최됩니다. 해상 불꽃쇼와 드론쇼가 연달아 펼쳐져 여수 밤바다에 낭만을 더해줄 예정인데요. 크루즈, 불꽃 투어, 전망대 등 다양한 방식으로 여수 불꽃축제를 즐겨도 좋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은 가사리 생태공원은 국가 일 등급 생태습지로 십일월에 방문하면 드넓은 갈대가 황금빛으로 물들어 아름다운 산책로를 완성해주는데요. 자전거를 대여해 갈대 사이를 달리거나 걷기 좋게 정비된 이백오십 미터의 데크길을 가볍게 산책할 수도 있습니다. 여수 봉황산 자연휴양림은 저수지를 중심으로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산책로가 조성된 자연 속 힐링 스팟입니다. 저수지 둘레길을 따라 울긋불긋 물든 나무들이 빽빽해 절경을 선사하는 것은 물론 편백숲 사이를 지날 때면 늦가을에도 개운한 피톤치드 향이 풍겨와 가을 감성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기암절벽 위에 세워진 향일암은 일출 명소로 이미 유명합니다. 가을이면 암자를 둘러싼 산자락이 모두 단풍으로 물들어 황홀한 풍경을 마주할 수 있는데요. 저 멀리 여수 바다가 함께 보여 운치를 더합니다. 해가 떠오를 때쯤 방문하면 햇빛에 비친 단풍이 더욱 빛나 추천하는 십일월 국내 여행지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제주도입니다. 이국적인 풍경이 가득한 제주도는 십일월 가을이 깊어질 때 가기 좋은 국내 여행지입니다. 십일월 제주 가볼 만한 곳은 제주방어축제가 열리는 서쪽을 중심으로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관광 비수기일 뿐 아니라 최남단 방어축제가 모슬포항 일원에서 개최되어 싱싱한 방어를 마음껏 맛보기에도 좋죠. 방어회 시식부터 요리체험 공연까지 다채로운 즐길거리가 마련될 예정입니다. 가을에만 볼 수 있는 드넓은 은빛 들판, 어음리 억새군락지는 새파란 하늘과 저 멀리 제주 바다와 풍력 발전기까지 가장 제주스러운 가을을 마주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근처에 위치한 도치돌 알파카 목장은 알파카와 블랙노즈 양 등 귀엽고 순한 동물들과 교감할 수 있는 자연 목장입니다. 시설은 물론 동물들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어 거리낌 없이 목장 곳곳을 누빌 수 있죠. 특히 판초 입기와 알파카 색칠하기 등 무료 체험도 운영되고 있어 아이들뿐 아니라 성인들도 동심으로 돌아간 듯 시간을 보내기 좋습니다.
가을에는 늘상 다니던 길도 정취가 짙어지곤 합니다. 송악산 둘레길은 산방산과 수월봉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걷기 좋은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운이 좋으면 방목되어 있는 말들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기분 좋은 산책을 마치고 산방산으로 가는 해안도로 위에서 노을을 만난다면 더 특별한 십일월 국내 여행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구미입니다. 개최 이후 매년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는 구미라면 축제가 십일월 칠일부터 구일 구미역 광장 일원에서 개최됩니다. 라면 애호가라면 이번 기회에 구미로의 십일월 국내 여행을 계획하는 중일 텐데요. 구미라면 축제에서는 특산물과 라면의 조화를 맛볼 수 있는 것은 물론 나만의 라면 만들기 등 라면 시식과 체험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십일월 국내 여행지에서는 단풍 구경이 필수일 것 같은데요. 금오산은 케이블카로 중턱까지 편하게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하차장에서 내려 오 분도 채 안 되는 짧은 등산로를 걸으면 고즈넉한 해운사에 도착하는데요. 시간이 천천히 흐르고 마음이 쉬어가는 곳, 해운사를 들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금오산이 시작되는 곳에는 저수지 금오지가 있습니다. 저수지를 따라 조성된 둘레길을 걷다 보면 우거진 솔숲 사이 작은 정자, 저수지에 반영된 울긋불긋한 단풍 풍경이 절로 마음을 차분하게 달래줘 추천하는 십일월 가볼 만한 곳이죠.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인천입니다. 먼저 추억이 머무는 곳 월미도입니다. 해양공원과 대관람차, 아찔한 바이킹과 디스코 팡팡 등 겨울이 오기 전 시원한 가을바다 앞에서 활동적인 추억을 가득 쌓아둘 수 있는 십일월 국내 여행지이죠. 월미바다 열차를 타면 공중에서 월미도 전역을 돌아볼 수 있기도 합니다. 장수동 은행나무는 수령 약 팔백삼십 년, 높이 약 이십이 미터, 둘레 팔 점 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은행나무입니다. 고려시대부터 마을 수호목으로 전해 내려오고 있는데요. 십일월 중순 이후에 방문하면 바람에 은행나뭇잎이 흩날려 나무 주변으로 황금빛 카펫이 깔린 듯 황홀한 장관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쌀쌀해지는 날씨, 뜨끈한 찜질이 생각날 시기이죠. 인천 영종도 시메르는 실내 수영장과 시원한 야외 인피니티 풀장에서 수영도 즐기고 미디어 아트와 연계된 스파 시설까지 완비된 공간입니다. 현대식으로 재해석된 찜질방 시메르는 국내에서 가장 럭셔리한 찜질방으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속초입니다. 십일월 국내 여행지로 추천하는 속초는 가을의 진수, 단풍과 온천욕을 한 번에 즐기기 좋은 가을 여행지입니다. 십일월 속초에 방문한다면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발밑으로 펼쳐지는 형형색색의 단풍 물결을 감상해야 하는데요. 권금성 정상에 도착하면 도심에선 볼 수 없는 웅장한 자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가을맞이 먹거리 여행을 준비한다면 속초 중앙시장의 수많은 먹거리를 맛보며 시간을 보내도 좋습니다. 중앙시장에서 청초호, 속초해수욕장, 아바이마을 등 속초의 주요 여행지까지 접근성도 훌륭해 뚜벅이 여행객들에게도 추천하는 십일월 국내 여행지이죠. 어두운 밤이 되면 조명이 켜져 낭만적인 야간 산책로가 완성되는 속초 청초호. 추위가 찾아오기 전 마지막 가을 산책지로도 제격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논산입니다. 고즈넉한 산사와 단풍 자연과 이색 체험이 공존하는 십일월 국내 여행지 논산입니다. 논산은 특히 십일월에 가볼 만한 단풍 명소들이 많죠. 특히 온빛 자연휴양림은 빼곡한 메타 세쿼이아 숲 사이 산책로, 작은 산장이 이국적인 정취를 내뿜는 곳입니다. 사유지이지만 무료로 개방되고 있어 가을철 수많은 사진작가들이 찾는 곳이기도 하죠. 논산 선샤인 스튜디오는 인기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의 촬영지로 일제강점기 시절 경성의 모습을 재현해둔 테마파크입니다. 조금 쓸쓸한 가을에 방문하면 개화기 특유의 분위기가 더 짙어지는 듯한데요. 경성회복을 대여해 세트장 곳곳을 누비면 드라마 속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논산을 대표하는 산책로 탑정호 출렁다리는 국내 최장 육백 미터 길이를 자랑합니다. 호수와 단풍이 어우러진 풍경이 압권이며 해질 무렵 노을과 함께 하나 둘 켜지는 조명이 어우러져 낭만적인 장소로 바뀌죠. 산중의 사찰 반야사는 동굴법당을 품은 이색 사찰로 사찰로 향하는 길에 웅장한 바위 길목은 인생사진 명소로 손꼽히기도 합니다. 고즈넉한 풍경이 있는 가을 여행지, 이번 주말은 논산으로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순천입니다. 십일월 황금빛의 갈대습지공원과 옛스러운 여행지가 가득한 순천입니다. 십일월 초중순 순천 만습지에 끝없이 펼쳐지는 갈대밭 사이에는 나무 데크길이 마련돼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가을 풍경과 하나가 될 수 있는데요. 운이 좋으면 가을 철새 군무도 볼 수 있으니 여행 중 하늘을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순천에 위치한 천년고찰 송광사는 고즈넉한 사찰을 포근하게 안아주는 듯한 붉은빛의 단풍숲이 펼쳐져 추천하는 십일월 국내 여행지입니다. 사찰 내 법정스님이 자주 걸었던 길로 알려져 있는 무소유길 산책로가 있는데요. 고요한 자연의 소리를 음악 삼아 걸으며 가을 사색을 즐기기 좋습니다. 국내 여러 드라마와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순천 드라마 촬영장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팔십 년대까지 국내 거리 풍경을 그대로 재현한 테마파크입니다. 옛 교복 대여도 가능해 옛 시대를 보다 실감나게 체험해볼 수 있는데요. 포토존도 다양하게 조성돼 있어 가족여행부터 연인, 친구 등 누구와 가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파주입니다. 당일치기더라도 알찬 십일월 여행이 필요한 분들에게 추천하는 파주입니다. 추워지면 생각나는 찜질방, 홍삼 스파 참숯가마 사우나로 가보세요. 몸의 피로를 풀고 먹는 삼겹살은 평소보다 두 배로 맛있게 느껴지죠.
요즘 들어 피로가 쌓이고 있다고 느껴졌다면 전통 방식 그대로의 참수 찜질을 체험하고 찜질복을 입은 채 삼겹살로 입부양까지 할 수 있는 홍삼 스파 참숯가마 사우나로 향해보세요. 파주 헤이리예술마을에 자리한 뮤지엄 헤이는 천이백 평 규모의 대형 미디어 아트 전시장입니다. 평균 십 미터에 달하는 높은 층고와 사면을 모두 활용한 미디어 전시는 압도적이면서도 신비로운 세상으로 잠시 여행을 떠나게 해주죠. 임진강뷰 음악 감상실 콩치노 콘크리트에서 좋은 음악을 들으며 독서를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콩치노 콘크리트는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음악을 온전히 듣기 위해 만들어진 공간이에요. 벽과 천장 하나하나가 음향을 위해 설계되어 있어서 소리를 통해 공간을 느끼고 싶다면 한 번쯤 꼭 들러볼 만한 곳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부산입니다. 십일월 곳곳에서 축제가 펼쳐지는 부산은 도심과 자연이 어우러진 여행지입니다. 부산 단풍 명소로 유명한 금강공원에는 작은 케이블카가 운행되고 있는데요. 동래구 전역이 알록달록 물들어 단풍이 얹힌 풍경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정상에서 만나는 단풍 산책로도 근사하죠. 부산 롯데월드에서는 십일월 이십삼일까지 할로윈을 맞이한 축제 좀비월드가 진행됩니다. 축제 기간 오싹한 퍼레이드와 각종 공연들이 펼쳐져 평소보다 특별한 놀이공원에서의 시간을 보낼 수 있죠. 서정적인 시간이 필요하다면 독서의 계절 가을과 어울리는 보수동 책방 골목으로 향해보세요. 헌책방이 많아 세월이 고스란히 묻어있는 책을 운명처럼 만나게 될 수도 있죠. 최근에는 독립서점들이 들어서기도 해 다양한 분야의 책을 둘러볼 수 있죠. 근처에 국제시장, 자갈치시장 등 부산의 주요 시장이 많아 도보로 이동하기에도 편리한 십일월 국내 여행지입니다. 십일월은 가을과 겨울의 경계에서 형형색색으로 물든 자연을 오롯이 만끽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짧은 당일치기부터 여유로운 일박 이일 여행까지 십일월 국내 여행지에서 올 한 해를 천천히 보내줄 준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달도 알차고 풍성한 국내 여행지 추천으로 돌아오겠습니다.